2020년 1회 통합 전기 설비 파트 81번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버스덕트죠. 버스덕트 공사에 의한 저압의 옥측 배선 또는 옥외 배선의 사용전압이 400V 이상인 경우 시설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는데요. 좀 자세히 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목적 위에 조형물에 시설하는 것은 사실 맞는데요. 점검할 수 없는 은폐 장소에 한다. 이것이 틀린 거죠. 점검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은폐 장소에 할 수 없고요. 보시면 버스덕트는 목적 이외의 조형물에 시설하는 경우는 맞지만 점검할 수 없는 은폐 장소는 제외한다. 여기에 지금 문제점이 있었던 거죠. 1번이 옳지 않고요. 뭐 사람이 쉽게 접촉할 우려가 없도록 하고 이런 것들은 뭐 정확하지 않더라도요. 여러분들 뭐 물이 스며들어 고이지 않도록 하는 거 맞죠. 근데 이 부분이 함정이 있다는 거 요거 주의하면서 1번이 답이 되는 거네요. 82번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지선을 시설하는 경우 이 지선의 최저 기준으로 옳은 것은, 자, 지선 우리 많이 다뤄본 문제죠. 한번 다시 정리해보면 안전율이 2.5 이상이고요. 소선의 지름은 2.6mm, 소선의 가닥수 3가닥이었죠. 인장하중은 4.31, 도로횡단은 5m 이상이었고요. 30cm까지는 지표상 30cm까지는 내식성 있는 아연 도금을 한 철봉 이런 것들을 써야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4.31에 2.6에 안전율 2.5죠. 지선이 누나 2.5, 4번이 답입니다. 4번이죠. 83번, 4번은 KC 개정으로 삭제된 문제고요. 85번으로 갑니다. 변압기에 의해서 특고압전로에 결합되는 고압전로에는 사용전압의 몇 배 이하인 전압이 가해진 경우 방전하는 장치를 그 변압기 단자에 가까운 한 극에다가 설치해야 되는가 그랬는데요. 여기 우리 뭐 이론 강의에 살펴봤죠. 우리가 특고압과 고압의 혼촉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전압의 3배 이하의 전압이 가해진 경우에는 방전하는 장치를 방전할 수 있도록 방전장치를 시설해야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3배입니다. 3배. 단순히 외우는 문제라고 할 수 있죠. 1번이 답이네요. 86번 수상전선로 시설 기준으로 옳은 것은 그랬는데요. 자, 여기에서는 조금 디테일하게 나온 측면은 있네요. 일단 수상 전선로 다시 한번 살펴보면 그렇죠. 물 위에 있는 전선로를 뜻하고 여기에서 저압인 경우는 closed frame cap tie 케이블을 쓰고요. 고압일 때는 캡 타이 케이블, 그리고 접속점이 욕상에 있을 경우에는 5m 이상이고 또 접속점이 수면상에 있을 때에는 저압은 4, 고압은 5m 이상이 돼야 된다. 이 정도 기억했는데요. 조금 디테일하게 나왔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서 문제를 통해서 한번 익혀보면요.
사용전압이 고압인 경우 클로로프렌 캡타이어 케이블, 고압인 경우 캡타이어 케이블이죠. 그러니까 여기 옳지 않죠. 저압일 때 클로로프렌 캡타이어 케이블이 되고요. 수상전선로에 사용하는 부대는 쇠사슬 등으로 견고하게 연결한다. 요것이 맞죠. 요거 당연히 맞고요. 지락이 생길 때 대비해서 수동으로 차단? 아니죠. 자동 차단해야 되겠죠. 그리고 수상전선로의 전선은 부대 위에다가 지지하죠. 부대의 여기 부대의 위에 지지해서 시설하고 그 절연 피복을 손상하지 않도록 한다. 부대 위에다가 시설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옳지 않은 거죠. 여기에서는 딱 보면 쇠사슬 등으로 견고하게 떠 있는 거죠. 떠 있는 부대. 2번이 답이 됐죠. 87번 특고압 가공전선이 가공약전류 전선 등 저압 또는 고압의 가공전선이나 저압 또는 고압의 전차선과 제1차 접근 상태로 시설되어 있는 경우 60kV 이하의 가공전선과 저고압 가공전선 등 또는 이들의 지지물이나 지주사 이격거리는 몇 메타 이상인가 그랬는데요. 여기에 이것은 이제 60kV를 기준으로 하죠. 요거 이하일 때는 2m가 되고요. 60kV를 초과할 때는 역시 60을 2m를 기준으로 해서 단수 계산해서 0.12를 곱하는 거죠. 그러니까 60kV 이하일 때 2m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60kV 이하일 때 2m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봅시다. 2번이죠. 88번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는 취급자가 오르고 내리는 데 사용하는 발판 볼트 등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몇 메터 미만에는 시설하면 안 됩니까? 남자 성인 키 생각하자고 그랬죠? 1.8m 위험하니까. 그렇죠? 이렇게 있는 지지물에 이렇게 우리가 오르고 내릴 수 있는 발판 볼트 이 높이가 사람 키 정도, 남자 성인 키 정도 생각하자고 그랬죠? 1.8m 기억합시다. 2번이죠. 아주 잘 나오죠. 89번 특고압 가공전선과 가공약전류 전선 사이 보호망을 시설하는 경우 보호망을 구성하는 금속선 상호 간의 간격은 가로 세로 몇 메타 이하로 시설해야 되는가? 자주 나오는 건 아닌데요. 문제를 통해서 한번 뭐 기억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금속선 상호 간격 여기에선 1.5m가 됩니다. 1.5m. 금속망을 구성하는 금속선 상호 간격 1.5m 이하. 4번이 되죠.
90번 옥내 고압용 이동전선 시설 기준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자, 보시면요. 고압용 캡타이 케이블 맞죠? 고압용 캡타이 케이블 맞고요. 지락이 생겼을 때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맞죠? 이동전선과 전기 사용 기계기구와는 볼트 조임 기타의 방법에 의해서 견고하게 접속한다. 오, 맞죠? 이동전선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로의 중성극에다가 전용 개폐기, 과전류 차단기를 시설하는 것은 안 되죠. 이거 적합하지 않죠. 중성극에는 시설하지 않죠. 중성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 여기에서 이 중성극이 차단이 돼버리면 전압 불평형이 생겨서 문제가 발생하죠. 그래서 중성극에는 일반적으로 직결하지 이렇게 개폐기, 차단기 설치하지 않습니다. 4번이 답이 되는 거죠. 4번입니다. 91번 교통신호 등의 시설 기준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자, 조금 디테일하게 나온 면이 있는데요. 문제를 통해서 하나 익혀봅시다. 금속재 외함에는 접지공사 당연히 해야 되고요. 교통신호등 회로의 사용전압, 우리가 대지전압에서 많이 쓰였던 300V 이하 맞습니다. 요거고요. 교통신호등 회로의 인하선은 지표상에 얼마 이상으로 해야 됩니까? 2m입니까? 2.5m입니까? 틀렸네요. 여기가 2.5m죠. 교통신호등 전선의 인하선 전선의 지표상의 높이는 2.5m, 최대 사용전압은 300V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맞는 내용이죠. 여기 2.5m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 두십시오. 3번이 답이죠. 92번, 93번 역시 개정으로 인해서 삭제된 문제들이고요. 자, 94번으로 갑니다. 고압 가공전선이 교류 전차선과 교차하는 경우 고압 가공전선으로 케이블을 사용하는 경우 이외에는 단면적 몇 스퀘어 이상의 경동선을 사용해야 되는가. 이것도 조금 디테일하게 어렵게 나온 문제네요. 이것도 여러분들 수치로 좀 기억을 해 두시고요. 여기에서는 고압 가공전선의 케이블인 경우를 제외하고 14.51이나 38 스퀘어 이상의 경동연선을 사용한다는 거죠. 여기에서는 38 스퀘어 4번이 답이 됩니다. 이렇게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 하나 익혀주시고요. 답이 4번 있죠. 95번 1차 측이 3300이고요. 2차 측이 220인 변압기 전로의 절연 내력 시험 전압은 각 몇 볼트에서 10분간 견뎌야 되는가. 자, 이거 포인트가 되는 것들이 있었죠. 여긴 이렇게 적어놨지만 일단 우리가 7kV 이하일 때 1.5배였죠. 1.5배. 그리고 7kV를 초과할 때는 1.25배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중접지 다구이, 그래서 다구리 다구이 0.92배, 비접지 B가 125, 1.52 얘랑 똑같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접지는 1.1배 이렇게 됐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뭐 변압기이기 때문에 이 정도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지금 문제로 가보면 3300이란 얘기는 7kV 둘 다 이하가 되는 거죠. 그럴 때는 1.5배를 해야 되는 거죠. 1.5배. 그래서 3300에다 1.5를 곱하니까 4950이고요. 그 다음에 2차 측 220V였죠. 거기에다가도 1.5를 곱하면 330인데 최저시험 전압이 있었죠. 여기에서는 최저시험 전압은 500V 미만일 때에는 500V가 최저시험 전압이다. 그 얘기죠. 그래서 4950과 2차 측은 500V로 해야 된다. 그 얘기죠. 최저시험 전압 500V입니다. 1번이 답이죠. 96번 저압가공전선과 고압가공전선을 동일 지지분에 시설하는 경우 이격거리는 몇 메타 이상이 돼야 되는가? 이거는 이제 병행 설치에 관한 거죠. 이렇게 지지물이 있을 때 고압이 이렇게 위로 가고요. 저압이 이렇게 밑으로 가게 된다면 이 사이의 이격거리는, 그렇죠? 일반적으로 0.5m, 50cm 이상이 돼야 되죠. 여기에서 저압 가공전선과 고압 가공전선 사이 이격거리 0.5m라고 하는 거 기억합시다. 97번 중성선 다중접지식 것으로서 전로에 지락이 생겼을 때 2초 이내에 자동적으로 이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가 되어 있는 229 특고압 가공전선이 다른 특고압 가공전선과 접근하는 경우에 이격거리, 여기에서 양쪽이 다 나선인 경우 이렇게 얘기했죠. 나전선. 그래서 우리가 어느 한쪽이라도 나전선일 때에는 1.5를 유지해야 된다고 그랬죠. 1.5. 그 다음에 한쪽 케이블, 다른 한쪽 케이블이거나 절연전선, 즉 어느 한쪽이 케이블인 경우는 0.5가 되고요. 이제 절연전선으로 양쪽이 돼 있는 경우가 1.0 이렇게 돼 있었죠. 그래서 어느 한쪽이라도 나전선이 있으면 1.5, 한쪽이라도 절연전선이, 아니 케이블이 있으면 0.5, 양쪽이 절연전선이면 1.0 이렇게 되는 거 기억을 해둬야죠. 여기에서는 양쪽 나전선이기 때문에 1.5가 답이 되는 거죠. 3번이죠. 3번.
98번도 삭제된 문제고요. 자, 99번으로 갑니다. 의료 장소 중에서 그룹 1, 그룹 2의 의료 IT 계통에 시설되는 전기 설비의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을 물었는데요. 자, 이것은 사실 디테일하게 여기 이것도 좀 곤란하지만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요겁니다. 3번이 일단은 틀린 건데요. 전원측에 강화 절연을 한 절연 변압기를 설치하고 2차 측 전로를 접지한다. 접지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 절연 변압기는 그렇죠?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을 전기적으로 구분시켜 버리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변압기인데, 접지를 한다는 것은 사실 접지를 해서 1차 측과 어떻게 보면 연결되는 그런 구조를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2차 측은 접지를 하지 않습니다. 요것이 일단 틀렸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 두시고요. 여기에서도 지금 보시면 그쵸? 2차 측 전로는 접지하지 않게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요거 기억하시면 나머지 이 수치들이 조금 어렵더라도 좀 골라낼 수 있었던 문제라고 할 수 있죠. 3번이 답입니다. 100번 전력보안 통신설비인 무선통신용 안테나를 지지하는 목주의 풍압 하중에 대한 안전율은 얼마냐. 자, 안테나 나오면 무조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안테나는 1.5죠. 안테나는 1.5. 그래서 여기에서 안전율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면 1.33 이렇게 갖는 것이 이상시 우리가 상정 하중을 그쵸? 계산하는 철탑의 기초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1.5인 경우가 요거처럼 안테나는 다 1.5입니다. 안테나이거나 케이블 트레이 이것들이죠. 그리고 2.0은 그냥 기초 안전율이다. 기본이 되는 안전율이 되는 거고요. 2.2는 얘는 내열, 동, 합금선 이렇게 되죠. 내열, 동, 합금선 이런 것들이 2.2였고요. 2.5가 지선, 이것들이 지선이었죠. 지선 2.5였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안테나는 1.5가 됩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안테나는 모두가 다 1.5입니다. 4번이 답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100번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